안녕하세요. 랜선 철학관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타로 운세를 주제로 영상을 제작했어요. 카드를 고르는 방법은 마음에 드는 연꽃을 골라주시면 돼요. 분홍색 연꽃부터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흰색 순서로 해석하니 참고해주세요. 이번 달 분홍 연꽃을 뽑으신 여러분들은 가능성과 희망을 보고 기쁘고 설레하는 모습이 들어와요. 십일월은 오랫동안 막혀있던 길이 서서히 트이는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지난달까지만 해도 여러 가지 문제나 고민이 머릿속을 복잡했을 거로 보이는데요. 아무리 애써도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아 답답했던 일들과 방향을 잃고 한참을 맴돌았다면 이번 달에는 구름이 걷히듯이 조금씩 깨달음이 찾아올 거예요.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그동안 아무리 풀어도 답이 보이지 않던 문제 해결법이 갑자기 떠오를 수 있고, 사업을 운영하거나 새로운 일을 구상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해볼 만한 신선한 아이템이나 사업의 방향성이 떠오를 거고, 직장인 분들은 지금까지 엉켜있던 인간관계나 업무적인 문제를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는 시기가 될 거예요. 예전에는 불가능하다고 느꼈던 일도 이번 달에는 해결의 실마리가 보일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방법이 떠올라도 행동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겠죠. 이번 달 분홍 연꽃님들은 이런 아이디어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힘이 함께 찾아와요. 평소보다 에너지가 높아지고 신체적으로도 활력이 도는 시기이기 때문에 생각한 일을 실제로 움직이고 실행하기에 아주 좋은 달이에요. 그러니까 분홍 연꽃님들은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머뭇거리기보다는 작은 아이디어라도 직접 실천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분홍 연꽃님들의 십일월은 대체적으로 운세 흐름이 막힘이 거의 없고 일이 술술 풀리는 듯한 기운이 감돌지만 이런 좋은 흐름 속에서도 주의해야 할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번 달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해결책 중에는 나에게 도움되는 아이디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요령이나 임시방편에 불과한 아이디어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떠오른 생각들이 지금 당장의 어려움을 피하거나 덮기 위한 아이디어라면 그거는 진정한 해결책이 아니라고 해요. 그런 경우에는 일시적으로는 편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같은 문제에 부딪힐 거예요.
따라서 이번 달에는 어떤 결정을 내릴 때 그것이 진짜 나를 위한 선택인지 아니면 단순히 지금의 불편함을 회피하기 위한 선택인지를 잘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이달은 시작의 달이지 완성의 달은 아니니까 완벽한 결과를 내리려고 하지 말고 시작하는 거에 의미를 두는 게 좋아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 처음에 조금 엉성할 수도 있고 첫 시작이다 보니까 계획만 그럴싸해 보이고 계획에 맞는 실행 방법을 못 찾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과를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당장은 결실이 보이지 않더라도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결국 더 큰 성취로 이끌게 될 거예요. 분홍 연꽃 분들 여기서 리딩 마칠게요. 이번 달 파란 연꽃을 뽑으신 분들은 곡식과 과일이 무르익어서 수확을 하게 되는 달이라고 나와요. 그동안의 노력과 기다림, 그리고 묵묵히 쌓아온 시간들이 이제 결실로 이어지게 될 거예요. 십일월은 지난간의 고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게 되고 그동안 흘린 땀방울의 의미를 확인할 수 있는 달이 될 거예요. 십일월에는 수능도 있고 임용고시도 있고 각종 시험과 면접 같은 중요한 평가가 많은 시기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 시험이나 면접을 앞둔 파란 연꽃분들은 이번 달이 매우 의미가 깊을 것 같아요. 십일월은 여러분들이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오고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일들이 드디어 빛을 볼 거예요. 공부를 하는 학생분들이라면 준비가 잘 되어 있고 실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달이어서 시험장에서는 나는 할 수 있다는 확신과 마음으로 시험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직이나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도 그동안 취업의 문을 두들겼지만 쉽게 열리지 않았던 문이 이번 달에는 열릴 가능성이 높아요. 면접 자리에서 떨지 않고 할 말 다 하고 나 자신을 당당하게 표현할 수 있고 프리랜서나 사업을 하는 분들에게는 새로운 거래처나 좋은 계약의 기회가 찾아오는 달이에요. 그동안 꾸준히 유지해온 인맥이나 오랜 고객과의 관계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어요. 혹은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와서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에 박차를 가할 수 있게 되죠. 만약 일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기운이 작용한다면 이번 달은 관계가 무르익거나 마무리되는 시점으로 볼 수도 있어요. 오랜 시간 이어온 연인이 있다면 결혼이나 동거 혹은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약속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고, 반대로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는 관계라면 이번 달에 자연스럽게 이별을 맞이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이별은 아프기보다는 후련한 성격이 더 강해요.
그동안 마음을 괴롭히던 인연이라면 이번 달을 기점으로 깨끗하게 정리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훨씬 더 후련해질 거예요. 이번 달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면 조급함인데요. 수확을 할 때는 상품성이 있는 과일을 잘 선별해서 따야 하는데 너무 마음이 급해서 서두르다 보면 썩거나 익지 않은 과일을 먼저 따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내가 어떤 과일을 수확해야 하는지 차분하게 선별하는 게 중요해요. 노란 연꽃을 선택하신 분들 해석할게요. 노란 연꽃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십일월은 기다림의 시간으로 보여져요. 이달에 여러분은 마음속에서 조용히 숨을 고르고 흐르는 상황을 감-, 관망하는 흐름이에요. 지난달까지 여러분들은 뭔가를 잃어버렸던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것이 관계의 단절이든 일의 실패였든 혹은 스스로에 대한 실망이었든 마음의 상처로 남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번 달에 노란 연꽃님들은 마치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마음으로 자신을 다시 정비하고 있고, 이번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은 이전보다 더 신중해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깊어졌다고 하네요. 예전에는 어떤 일이 생기면 곧장 행동으로 옮기거나 사람들에게 속마음을 쉽게 보여줬지만 십일월에 여러분은 그 모든 것을 잠시 내려놓고 한 걸음 뒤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달이에요. 때로는 이 기다림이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나는 왜 이렇게 멈춰 있는 걸까? 이렇게 멈춰 있어도 되는 걸까? 하는 불안이 찾아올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정적의 시기는 다음 도약을 위한 숨 고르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이번 달의 운세는 전체적으로 잔잔한 호수처럼 고요하지만 그 밑에서는 새로운 물결이 일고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겉으로 보기에는 큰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여러분이 수집하는 정보, 조용히 쌓아가는 경험, 그리고 마음속의 정리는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결실로 이어질 거예요. 다음 달에는 이번 달의 관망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판단력이 더 상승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 같아요. 물론 이번 달에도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오긴 할 거예요. 하지만 이번 달에는 어떤 기회가 찾아오더라도 다 흘려보내는 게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기다림조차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노란 연꽃분들은 여기서 마칠게요.
빨간 연꽃을 선택하신 분들 해석 시작할게요. 빨간 연꽃을 선택하신 분들은 초심자의 상태로 보이는데요. 누군가는 새로운 직장에 입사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오랜만에 다시 세상 속으로 발을 내딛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을 수도 있어요. 또 누군가는 새로운 동호회, 새로운 모임처럼 새로운 관계를 맺었을 거예요. 모임이든 직장이든 무엇이든 여러분은 지금 시작의 문턱에 서 있고 자신감 있고 열정 넘치는 모습으로 십일월을 보내게 될 것 같아요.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을 증명하고 싶고 뭔가 해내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솟구치고 무엇이든 배울 준비가 되어 있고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싶다는 의지가 넘쳐나는 달이에요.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하는 건 이 시기에 여러분은 아직 초심자라는 거예요. 새로운 환경에서는 모든 것이 새롭고 그만큼 배우고 익혀야 할 것도 많죠. 직장에 새로 들어간 분들이라면 지금 본격적으로 실력을 보여주는 단계가 아니라 조직의 분위기를 익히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스타일을 파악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동호회나 모임에 새로 들어가신 분들이라면 아직은 주인공이 되기보다 조용히 분위기를 느끼는 단계예요. 그렇다 보니 이번 달은 다소 답답한 감정이 들 수도 있어요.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꾹 참고 내가 하고 싶은 방식이 있지만 일단은 주변의 흐름에 맞춰야 하죠. 내가 이 자리에서 진짜 나답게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스칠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달만 지나면 나 자신을 드러낼 기회가 다음 달에 반드시 올 거니까 십일월만 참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십일월의 빨간 연꽃님들은 도화의 기운도 꽤 있는데요. 도화운은 단순히 연애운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관심이 나한테 집중이 되고 사회적 매력과 존재감이 드러나는 운으로 나타나요. 이번 달에 여러분은 새로운 환경에서도 누군가의 눈에 쉽게 띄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새로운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들이 여러분을 자주 챙겨주거나 동호회나 모임에서 유독 여러분에게 호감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동시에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그 관심이 항상 긍정적인 형태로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초반부터 과도하게 접근하는 사람이나 진심보다는 호기심으로 다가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경계심을 놓지 않는 게 좋아요. 따뜻한 척 하면서 뒤로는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빨리 나한테 잘해준다고 사람을 믿거나 사적인 이야기를 함부로 꺼내기보다는 좀 더 시간을 두고 관찰하는 것이 좋아요. 빨간 연꽃님들은 여기서 마칠게요. 이번 달에 흰색 연꽃을 선택하신 분들은 계약, 합의, 판결 이런 키워드가 나오는데요. 사주로 치면 십일월은 문서운이 들어오는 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즉, 어떤 형태로든 십일월에 서류와 계약, 결정, 확정을 짓게 될 거예요. 혹시 소송이나 법적 문제를 진행해온 분들이라면 이번 달에는 그 긴 싸움에 종지부를 찍게 될 가능성이 높고 이 결과는 더 이상 항소나 재논의의 여지가 없는 최종적인 결론이 될 거예요. 비록 그 결말이 아주 만족스럽지는 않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결국 여러분에게 최선의 선택이었음을 알게 된다고 해요. 또 결혼을 앞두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달에 결혼도 할 수 있고 사업을 하는 분들은 새로운 거래처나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아요. 마음 한켠엔 더 좋은 조건이 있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을 수도 있지만 십일월에 맺는 계약은 이 이상 바랄 수도 없을 만큼 현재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만큼의 최선의 결과라고 해요. 직장에 다니는 분들이라면 이번 달엔 이직운도 들어와 있거나 또 더 좋은 자리를 제안받을 수도 있어요. 이번 달에 여러분을 상징하는 자리에 어머니 카드가 떴어요. 그래서 십일월은 내가 이끌거나 주도하기보다는 안정시키며 내실을 다지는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커요. 이 의미는 곧 이번 달의 계약이나 결정이 여러분이 주도하는 일이라기보단 이미 정해진 흐름 속에서 수용하고 받아들인다는 일임을 의미해요. 그래서 때로는 이 계약에서 스스로의 입장이 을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내가 주도하지 못하고 상대방의 제안이나 상황에 따라서 움직여야 하는 현실이 조금 갑갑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번 달의 모든 결정과 계약은 여러분에게 손해를 주지 않을 거예요. 흰색 분들 여기서 마칠게요.